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칠월 이십사일 목요일 부산진 오늘의 묵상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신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육 장 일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둘째 천사가 그 대접을 바다에 쏟음에 바다가 곧 죽은 자의 피같이 되니 바다 가운데 모든 생물이 죽더라. 셋째 천사가 그 대접을 강과 물 근원에 쏟음에 피가 되더라. 내가 들으니 물을 차지한 천사가 이르되 전에도 계셨고 지금도 계신 거룩하신 이여 이렇게 심판하시니 의로우시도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제단이 말하기를 그러하다 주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시여 심판하시는 것이 참되시고 의로우시도다 하더라. 넷째 천사가 그 대접을 해에 쏟음에 해가 권능을 받아 불로 사람을 태우니 사람들이 크게 태움에 태워진지라. 이 재앙들을 행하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의 이름을 비방하며 또 회개하지 아니하고 주께 영광을 돌리지 아니하더라. 또 다섯째 천사가 그 대접을 짐승의 왕좌에 쏟으니 그 나라가 곧 어두워지며 사람들이 아파서 자기 혀를 깨물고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늘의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아멘. 오늘 말씀 요한계시록 십육 장은 하나님의 심판이 창조세계에 펼쳐지는 완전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진노의 일곱 대접이 쏟아지고 세상의 고통과 어둠이 드리우는 장면이 펼쳐지기 때문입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지막 경고이자 마지막 기회입니다. 심판은 언제나 두려운 것이지만 또한 오늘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는 하나님의 사랑의 경고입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심판은 반드시 오며 하나님의 정하신 때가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또 내가 들으니 성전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일곱 천사에게 말하되 너희는 가서 하나님의 진노의 일곱 대접을 땅에 쏟으라 하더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갑자기 심판하시지 않습니다. 이미 인치시는 사건과 나팔 심판을 통해 충분히 경고하셨습니다. 베드로 사도의 말과 같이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며 오래 참으셨습니다. 그러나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 바울이 말한 것처럼 사람들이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사 합당하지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인간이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을 무시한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더 이상 그들에게 경고하지 않으시고 이제는 심판을 돌이킬 수 없는 그 때를 시작하신 것입니다. 이 세상의 심판은 인간의 분노나 우연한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알파와 오메가로서 처음과 나중을 아시며 친히 계획하신, 그리고 하나님께서 친히 진행하시는 사건입니다. 그분의 심판은 우연이 아니라 거룩한 목적 속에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창조 세계에서 실질적으로 일어나게 됩니다. 그것은 단순한 자연현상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이 땅 가운데에 물리적 그리고 역사적으로 실현되는 사건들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심판, 심판을 어떤 초자연적인 현상으로만 여기며 일상에서 일어나는 재난과 붕괴, 질서의 붕괴 같은 징조들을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구름 위가 아니라 바로 우리가 딛고 살아가고 있는 이 땅에서 일어나는 현실입니다. 혹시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영역을 내가 잊어도 되는 것으로 오해한 건 아닌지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말씀이 경고하시는 그 바로 지금 우리는 돌이킬 시간입니다. 그리고 심판은 구별된 대상에게 임합니다. 이 절의 말씀입니다. 첫째 천사가 가서 그 대접을 땅에 쏟음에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들과 그 우상에게 경배하는 자들에게 악하고 독한 종기가 나더라. 아멘. 짐승의 표를 받은 사람은 세상의 가치, 편리함, 권력과 타협한 사람입니다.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서는 이들이 짐승에게 경배하고 그 형상에게 절하며 그 이름이나 수를 오른손이나 이마에 받은 자들이라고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십 절부터 십이 절에서는 불의의 모든 속임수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임하나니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함이라 라고 말하며 이들은 진리보다 거짓을 따르고 회개하기를 거부하는 자들로 설명합니다. 이 대조는 복음의 핵심과도 연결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이미 심판을 받으셨기에 그를 믿는 자들은 그 심판을 대신받아 하나님의 인을 받습니다. 반면 예수 그리스도를 거부한 자는 자신의 죄값을 직접 짊어지고 심판을 받게 되며 결국 짐승의 표 아래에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로 로마서 일 장에서 바울이 설명한 모습과도 연결됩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되 영화롭게도 아니하고 감사하지도 않으며 마음이 어두워지고 미련하게 되어 결국 하나님을 마음에 두기 싫어함으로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진 자들은 우상숭배와 도덕적 타락으로 나아가게 되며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들, 즉 짐승의 표를 받는 자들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인치심과 짐승의 표는 단순한 상징의 어떠한 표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느냐 아니냐는, 아니냐라는 영원한 갈림길을 드러내는 영적인 표식이며 하나님을 떠난 자들의 삶이 짐승의 표를 따르는 방향으로 기울어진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은 심판할 대상을 명확히 구분하십니다. 무작위가 아닙니다. 알곡처럼 성도의 틈바구니에 숨어 있는 쭉정이들도 결국 끝까지 숨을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마지막 때에는 알곡과 가라지가 반드시 갈라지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던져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의 겉모양이 아닌 중심을 보시며 참된 신앙과 외식하는 신앙을 정확히 구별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은 억울한 자의 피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육 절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성도들과 선지자들의 피를 흘렸으므로 그들에게 피를 마시게 하신 것이 합당하니이다 하더라. 아멘. 여러분이 평생에 흘리셨던 기도의 눈물, 신앙을 지키느라 겪은 억울함, 자녀의 신앙을 위해 흘렸던 탄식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잊지 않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의인의 삶을 결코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않으시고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식으로 응답하십니다. 이사야 사십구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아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백성들을 기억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의 손바닥에 새기셨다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 안에, 그분의 시선 안에 존재하는 자들입니다. 이 심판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하나님의 공의가 회복되는 날인 것입니다. 세상이 감추고 외면했던 고난과 억울함이 하나님 앞에서는 기억되고 그분의 심판을 통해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은 억울한 피를 묵인하지 않으십니다. 억울한 자의 탄식은 하나님께 상달되며 심판은 그 기도에 대한 응답입니다. 하나님의 때는 결코 늦지 않습니다. 세상이 외면한 정의는 하나님의 시간에 반드시 회복될 것입니다. 성도의 인내는 헛되지 않으며 주님의 심판은 믿는 자들의 눈물을 보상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고통 속에서도 회개하지 않는 마음은 가장 무서운 상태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 절과 십일 절을 보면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라는 말씀이 반복됩니다. 말씀이 들려도 반응하지 않는 마음들입니다. 고통을 겪고서도 하나님께 나아가지 않는 영혼은 심판보다 더 무서운 상태입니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는 것이며 동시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죄로 말미암아 회개함을 허락하지 않으시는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로마서 일 장 이십사 절과 이십팔 절에서 보듯이 하나님께서 그들을 내버려 두셨다라는 선언처럼 회개의 기회를 닫으신 무서운 영적 심판의 결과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십칠 절에서도 에서조차도 회개의 기회를 얻고자 눈물을 간구하였으나 거절당한 것처럼 회개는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주어지는 선물임을 기억해야 합니다. 이와 같이 경고는 마태복음 삼 장 칠 절에서도 반복됩니다. 세례요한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에게 세례를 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하며 꾸짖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한 감정적 분노가 아니라 진정한 회개 없이 종교적 형식만 갖춘 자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가까이 왔음에 대한 경고입니다. 그들은 회개의 자리에 나왔지만 회개의 열매가 없었고 마음이 강팍하여 회개할 수 있는 은혜조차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단순히 예배의 자리에 있다고 종교적인 행위를 한다고, 한다라고 해서 안전한 것이 아니라 회개와 순종의 열매로 하나님께 나아가고 있는가가 진짜 신앙을 가늠하는 기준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요한계시록 십육 장의 무거운 심판 말씀을 대하면서 우리를 정죄하기 위함의 말씀이 아니라 오히려 지금 우리에게 회개하고 돌이킬 은혜의 시간임을 깨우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기를 바랍니다. 심판의 날은 반드시 오지만 오늘은 아직은 회개의 기회가 열려있는 날입니다. 여전히 말씀을 들을 수 있고 가슴이 뜨겁고 무릎 꿇을 수 있다는 사실은 하나님의 은혜가 여전히 우리 위에 머물고 있다라는 증거입니다. 히브리서 삼 장 십오 절의 말씀처럼 오늘 너희가 그 음성을 듣거든 경노하게 하시던 것 같이 너희 마음을 완고하게 하지 말라는 경고는 동시에 초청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부르시고 돌이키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십니다. 오늘 이 하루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우리는 선택의 자리 앞에 서 있습니다. 무뎌진 신앙을 회복할 것인가 아니면 그냥 지나칠 것인가? 우리의 믿음은 회개의 자리를 향한 우리의 반응으로 드러나게 됩니다. 심판의 말씀 앞에서 우리의 마음을 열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오늘 하루 삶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오늘 말씀으로 저희를 일깨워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 앞에서 저희의 마음을 낮추고 돌이키게 하여 주옵소서. 심판보다 앞선 은혜의 부르심에 응답하게 하시고 오늘 하루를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